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프레임 바디로 굉장히 안정성에 우수한 차량이고요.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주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니아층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사랑받는 차량이기도 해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 운행하셨으니까 기대하시고 시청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입니다. 웅장한 모습이 보이시고 있을 겁니다. 4륜 구동으로 SUV 시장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차량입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죠. 엔진 제조사 품질 보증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프레임 바디를 채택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안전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주고 있는 차량이니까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웅장한 모습이 보이시고 있을 겁니다. 4륜 구동으로 SUV 시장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수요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더욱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4륜이고요. 3.0 디젤입니다. 그리고 마스터즈 7인승 차량이고요. 등록은 2023년 3월, 현재 주행은 81,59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죠. 엔진 제조사 품질 보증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0만 킬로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그리고 개방감을 더해주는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포그 램프도 LED 등으로 환한 가시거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을 보시면 반짝반짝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수평선과 수직의 미를 잘 살렸고요. 여기서 또 하나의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를 보셔도 와, 굉장히 깨끗합니다. 전면 도장의 색상은 블랙톤으로 굉장히 중후함과 멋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하고요. 그렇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은 번쩍번쩍합니다. 옆쪽 휀다의 모습인데요. 옆쪽 휀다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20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는 요 끝쪽 라인에 약간의 미세한 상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약 80% 이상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쪽을 보시면 균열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옆쪽을 보시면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고지사항 없고요. 뒤쪽 휀다 모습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해당 차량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이처럼 요소수 넣으실 때는 요에다 넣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약 40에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뒤태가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4륜 구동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모하세요. 8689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트렁크 개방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7인승 차량입니다. 그리고 폴딩을 하시게 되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 레버가 되어 있습니다. 레버를 당기시고 이렇게 젖히시면은 폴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2열도 폴딩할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즐기시기에는 제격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시면 트렁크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쪽 휀다 컨디션입니다. 뒤쪽 휀다 컨디션 고지사항 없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금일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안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사이드 스텝 적용되어 있고요. 와, 진짜 깨끗하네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쪽에도 균열 간 곳 없이 깨끗합니다. 이 하단에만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 잔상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앞쪽 휀다의 컨디션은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네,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자태가 너무나 예쁘죠. 이 각이 되어 있어서 상남자의 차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프레임 바디를 사용했기 때문에 안정성에도 우수하고요. 실내에는 다양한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차입니다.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두 번째 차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보험 이력은 내차 피해 한 건 경미한 금액이 잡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판정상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용도 이력 없는 한 분이 운행을 하시던 차량입니다. 실내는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을 보시면 우드 내장재와 여러 가지의 내장재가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2열 거주성은 너무나 좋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 좋습니다. 저희가 상품화 과정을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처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구 컵홀더 자리 잡고 있고요. 쿠션도 이처럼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2열에는 탑승을 거의 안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 팔고리 쪽에도 네, 사용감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정 90도로 지금 세워놓은 상태고요. 이처럼 recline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편안한 자세로 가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인 남녀가 타셔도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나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 쪽을 잠깐 보시면요. 독립식 공조기 적용되어 있고요. 차박 캠핑에 특화되어 있는 220V 인버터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요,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 차량은 진짜 빠르게 선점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열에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빠르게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큰 유리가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장재 자체를 살펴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체 자세 제어장치, 내리막길 저속주행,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퀼팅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착좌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끝쪽 부분을 보시면은 약간의 사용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주름진 모습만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디젤의 웅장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요. 스티어링 휠에 손을 얹고 있는데 약간의 미세한 잔동은 있지만 그래도 컨디션 상태는 매우 우수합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쪽 라인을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이 좀 묻어나고 있습니다. 약간 염분기 때문에 약간 벗겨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지원되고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12.3인치 full LCD 글라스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은 81,593km 주행이 되었습니다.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이와처럼 다양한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을 살펴보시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위쪽을 보셔도 스티커 자국 까진 곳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우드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와, 진짜 깨끗합니다. 위쪽에는 개방감을 더해주는 썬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닫으시면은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실내등을 켜실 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시고요. LED 등으로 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기아 커넥트 SOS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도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인데요. 굉장히 큼지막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도의 화면도 굉장히 좋고요. 무선 업데이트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진의 영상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밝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때는요, 홈 메뉴를 누르시면요, 여러 가지의 메뉴가 되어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 보시면 각종 미디어에 관한 아이콘이 되어 있습니다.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차량 설정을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을 하실 땐 한번 꾹 누르시면요, 옆쪽에 이미지를 참고를 하시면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반자율주행 모드 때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모드 시 깜빡이만 켜셔도 자동으로 차선 변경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도 다양한 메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살펴보셔야 되는 건 라이트입니다. 라이트에서 실내 무드 조명을 진입을 하시면요, ambient 무드 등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처럼 약간 표현이 잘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색상을 잠시 전환을 해보겠습니다. 내 기분 취향껏 여러 가지 색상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 또한 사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총 색상은 64가지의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을 살펴보시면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더 하단을 보시면 풀 오토 공조 컨트롤러의 모습입니다. 공기청정 기능 되어 있고요. 2열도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위쪽을 모니터를 보시면 이와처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그리고 기아 노브의 모습이고요. 이 양쪽에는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전환시킬 수 있는 다이얼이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에코, 스포츠 세 가지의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한 번 더 누르시면 터레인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스노우 눈길이고요. 무드 진흙길, 샌드 모래사장길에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 4륜 로우 버튼, 핸들 열선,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는 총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하처럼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클리닝도 맞춰놨기 때문에 이용된 곳이나 흠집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고요. 뒤쪽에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금일 차량은 옵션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설명하는 내내 <laughs> 진땀이 빠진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빠르게 나가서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굉장히 고가였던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이 무려 5,885만원에서 쭉 감가된 4,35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350만원입니다. 프레임 바디를 채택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안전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주고 있는 차량이니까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